안녕하세요. 사랑의 십팔 기 하늘 주연입니다.
경원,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입니다. 저희 가방 속 물건들을 소개하며 그중 추천템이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경원입니다. 우선 제 전공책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미시경제학. 이름만 들어도 어려울 것 같지 않나요? 이 과목이 저희를 꽤나 힘들게 한답니다. 이건 제 필수템 아이패드입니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고요. 색상이 참 이쁘지 않나요? 주로 필기용으로 들고 다니고요. 가벼워서 좋아요. 제가 학교에 오래 있는 편이라 이렇게 휴대용 칫솔 치약을 챙기고 다닌답니다. 이건 제가 쓰는 쿠션인데요. 두껍지 않게 잘 발려서 제가 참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짝눈이라서 공부할 때는 이 안경을 꼭 끼고 한답니다. 가글도 가지고 다니면서 입이 좀 텁텁하다 싶으면 사용해줍니다. 이 기름종이는 제가 얼굴에 유분이 많은 편이라 매일 사용하고 항상 가지고 다니는 필수템입니다. 이건 제 간식인데요. 제가 허기가 잘 지는 편이기도 하고 군것질을 좋아해서 이렇게 작은 간식을 가방에 넣고 다닌답니다. 이것도 필수템이죠. 이건 아이패드 충전기, 이건 아이폰 충전기입니다. 제 필수템 중 하나인 휴대용 치실인데요. 제가 치아 관리를 열심히 하는 편이라 항상 가지고 다녀요. 자, 이건 요즘 시대 필수템이죠. 바로 에어팟입니다. 저는 버스를 타거나 길을 걸을 때 항상 착용하고 다닌답니다. 이건 싹스틱이라는 얼룩 제거제입니다. 저처럼 음식물을 옷에 잘 묻히는 분들께 강추합니다. 물을 좀 묻히고 이걸로 문질러준 다음에 물티슈로 슥슥 문질러주면 얼룩이 사라져요. 이건 제가 쓰는 립밤입니다. 항상 바르고 다니고요. 이건 그냥 립밤, 이건 발색 립밤입니다.
마지막으로 밴드랑 타이레놀 같이 비상의약품도 가지고 다닙니다. 이상 경원의 What's in my bag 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저는 학과 사물함을 애용하기 때문에 과제가 있는 날만 이렇게 가방에 프린트물을 가지고 다녀요. 이건 영어 통사론이라는 과목인데 개인적으로 아주 재밌게 공부하고 있는 전공 교과목입니다. 저는 아이패드보다는 종이에 빼곡히 필기하는 것을 좋아해서 자주 사용하는 삼색 볼펜을 노란 필통에 꼭 넣어 다녀요. 다음은 저는 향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방에 꼭 넣고 다니는 필수템, 바디미스트와 핸드크림입니다. 건조한 저의 손을 지켜줄 소중한 물건이죠. 이건 저희 아빠가 스무 살 생일에 사주신 지갑. 여러분도 많이 사용하시겠지만 저는 짧은 거리를 가더라도 꼭 에어팟을 껴요. 노래를 들으면서 캠퍼스를 걸으면 이 학교의 주인공이 되는 기분이랄까? 저희 집 고양이도 달려있어요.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음은 저희 집 한구석에 있던 물티슈인데요. 칠칠 맞은 성격이라 일주일 뒤면 다 써서 새로운 물티슈를 가지고 다녀야 해요. 친구들한테도 한 장씩 주면 스윗녀가 될 수 있어요. 앞머리가 있으신 분이라면 백 번 공감하실 빗과 앞머리 그루프. 거센 영도바람에서 저의 앞머리를 사수해줄 아주 소중한 친구들이랍니다. 이건 아이폰 충전기인데요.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휴대폰 충전기는 필수예요. 이건 제가 오랫동안 들고 다닌 핑크색 파우치인데요. 안에는 언제 어디서나 화장을 수정하기 위한 쿠션과 틴트가 들어있답니다. 특히 저의 촉촉한 입술을 책임져줄 틴트는 아주 중요하죠. 다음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달콤한 간식들이에요. 맛있겠죠? 특히 친구가 독일에서 사온 발포 비타민인데요. 발포 비타민 소리를 들으면 정말 힐링이 된답니다. 이것이 바로 소확행이랄까? 여러분께도 들려드릴게요. 뚜껑을 열고 톡! 다시 들어도 정말 좋네요. 여기까지 주연의 What's in my bag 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사랑의 십팔 기의 유일한 공대생인 저의 What's in my bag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전공책입니다. 저의 나노반도체 공학과의 필수 전공 중 하나인 반도체 공학이라는 과목의 전공책입니다. 뭐가 많이 적혀 있었죠? 예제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공학도의 단짝인 공학용 계산기를 같이 사용합니다. 또 제가 이용하기 전까지는 책에 직접 문제를 푸는 것을 싫어해서 이렇게 연습장을 같이 들고 다니면서 사용한답니다.
또 다른 하나는 현대물리학이라는 필수 전공 과목의 요약 노트입니다. 이 현대물리학도 이렇게 요약하고 연습 문제를 풀다 보면 계산할 게 생기는데 공학용 계산기와 함께 애용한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메모를 꼭 해놔야 하는데요. 공부할 부분이나 팀플, 홍보대사 일정, 개인 일정 등등 정말 사소한 것까지 다 적어놓는 다이어리랍니다. 이거 없으면 진짜 큰일 나요. 촬영일 기준 유월 초라 아직 빼곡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물통. 물통은 진짜 예쁘지 않나요? 케이엠올가 딱 새겨진 심플한 물통인데 물이 정말 많이 들어가서 최고의 굿즈라고 생각합니다. 집게핀은 요즘 여름이어서 더울 때 사용하는데 이천 원에 구매했고 아직까지 스프링이 짱짱합니다. 공부하다가 힘들 때 에너지 음료나 그래놀라바를 조금씩 먹습니다. 작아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먹으면서 휴식도 되고 맛도 좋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일만짜리인데 음, 살짝 부푼 건지 상태가 안 좋네요. 안전을 위해서라도 곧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버즈, simple is best. 저는 블랙 사용 중입니다. 인공 눈물. 제가 렌즈를 끼고 학교에 오래 있는 시간이 많은데 뻑뻑해질 때마다 거울을 보고 인공 눈물을 꼭 넣어줍니다. 마지막은 제 노트북입니다. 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 재산 목록 일 위인데요. 이걸 살 때 고민 많이 했던 게 떠오르네요. 이 노트북은 이렇게 과제나 코딩할 때 주로 쓰여요. 즐겁게 보셨나요? 그럼 안녕!
여러분들의 추천템은 무엇인가요? 추천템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